음.
아이고야. 에.
Mother's Dwelling. Red Forest. 아, 이 맵 진짜 어렵죠?
붉은 숲, 오케이. 항상 집 주변에 그게 있단, 발전기가 있단 말이야.
어, 산.
야, 점프.
일단 발전기 하나 찾았고요.
자세는 열심히 수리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바퀴 이거 왜, 왜 후크가 눈앞에 보이지? 왜 집안에 항상 그 발전기가 있는데 여기는 전기 셀 안 했나?
지금 거의 하나 수리 다 돼가고요.
오케이. 항상 주변 봐주고. 어이! 어! 미친 소리. 어이. 어이씨, 깜짝 놀래라, 씨. 맵이 어떻게 생긴 거야? 잠시만, 스탑. 스탑. 잠시만. 오, 잠시만. 박동 소리.
Surprise, motherfucker.
어이!
그,
아! 잠시만 살려주지. 와, 미친 새끼야. 쫓아오지 마.
어? 야, 나도 실력 소리 들린다.
와! 아! 뛰어와! 와, 잠시만.
어? 야, 너, 너 죽는 거 봤어?
아, 저기.
<laughs> 야, 실시간.
아, 제발. 와, 개못 잠시만요. 저 집 멀어요, 양주.
참 좋아. <laughs> 미친 자식아.
<laughs> 아, 저기 멀리 나루도가 걸리는군. 그러면 제가 그를 구출하러 가보겠습니다. 좋든 싫든 저희는 친구니까요.
아, 네, 아, 네.
야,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그저 없을걸?
야, 근처에 있냐고.
야!
야, 괜히 그 지랄 하지 말아봐. 너 괜히 나무가 너 공격하면 죽어.
아니, 저 이미 생을 마감했어요.
아, 그러니까 기다리라 했잖아. 씨.
오케이, 일단, 일단 파밍부터, 파밍부터, 빨리.
어, 찾았다.
조심해서 이번에는 잘 찾고, 파밍부터 하고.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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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구상자인가?
응, 공구 상자를 끼면 더 빨리 고쳐.
어씨, 퍼킹 정면에 있어, 씨. 아, 미친, 나한테 오잖아. <laughs> 왜 나 주변에만, 내 주변에만 살아? 좀 꺼져, 이.
야, 혹시 공구 상자 든 거 너냐?
니 뒤에 있다.
와, 제발 살려줘. <laughs> 와, 나 좀 제발 살게 좀 해주라.
저 새끼 도끼 던진다.
탈출.
야, <clears throat> 야, 최대한 멀리 도망가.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원래 우리 있던 데서 멀리. 그럼 내가 하나 고칠게.
약간 이 외곽으로 가고 있어. 저 새끼는 나만. 와, 잠시만. 아, 오지마. 와, 잠시만. 아, 미친, 왜 나한테.
<laughs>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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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괜찮아? 죽지는 않았지?
아, 갈고리, 갈고리, 제발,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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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도나, 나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난 네 옆집이야.
<laughs>
<laughs> 난 네 옆집이야. 금방 나도 따라갈게.
아니, 뭔 게임을 오 분 이상 못 살아, 미친.